루전님은 살짝 여미새 느낌 나는데 게이는 무슨 좋은 거예요 그거? 차라리 여미새가 나아. 진지하게 내가 게이로 보이면 방송국에 나가는 메이크업한 아이돌 싹 다 게이로 보여야 돼. 내가 진지하게 얘기하는 건데 눈이 잘못됐어요 님들아. 이게 어이가 없어요 진짜.
덕분에 난 완벽한 게이가 됐지.
참으로 아름답군요.
놀라운 성과네.
제 알 바 아닙니다.
게이를 포착했다.
왜 내가 이렇게 지독한 게이한테 시달려야 하지?
남자애들이랑 친하게 지낼 수 있어도 남자애들이랑 빌 묻는 거는 진짜 짜증나요. 내가 얼마나 고통받는 줄 알아? 유튜브 댓글에 이 사람 게이임? 왜 이렇게 화장을 진하게 함? 커뮤만 가도 내 게이더는 항상 100%였는데 이 새끼 게임. 일루전 왜 이렇게 게이같이 생김? 개새. 내가 관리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딱 이렇게 나와. 내 얼굴 관리 안 하면 이렇게 된다고. 내가 진짜 어지간해서 이 사진까지 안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아니 관리하는 게 잘못된 거야? 이게 어이가 없다니까? 아니 내가 남들보다 피부톤 조금 하얀 거는 다 안다니까? 나 손도 진짜 하얘. 속살도 하얘요. 벗겨보면 다 하얘요 진짜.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내가 얼굴에 파데 바르는 것도 여자가 21호 쓰잖아. 근데 나도 23호 쓰면은 얼굴이 까매져. 원래 얼굴보다 23호 파데를 쓰더라도 얼굴이 까매진다고. 그 정도로 얼굴 피부톤이 밝아요. 그리고 나 실제로 본 사람도 알 거야. 이게 화장으로 번지르르 하면은 진짜 그냥 얘가 딱 봐도 얼굴에 떡칠을 했구난데 그게 아니라 그냥 하얘요. 그냥 베이스만 할 뿐인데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니까 화장 가지고 뭐 가붓기다 뭐다 하니까 화가 난다고요. 차라리 얼굴 개 공부방 귤껍데기 피부보다는 관리하는 피부 그냥 깔끔하게 낫지 않냐 이거지. 아니 선크림도 안 바르는 씨부레 것들이 그냥, 아니 세수도 안 하고 로션도 안 바르고 선크림도 안 바르는 그냥 개 노답 새끼들이 나한테 그냥 이거 파데 좀 바른다고 개지랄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게이가 아니라고 해명을 해도 자꾸 그냥 게이 프레임 씌우니까 진짜 짜증나서 그래요. 뭔 커밍아웃이에요. 적당히 하세요. 프레임 씌우지 마세요 진짜로.
난 게이짓을 수십 년 동안 해왔다.
하긴 그게.
남수랑 아이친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그냥 동거하니까 니들이 게이 프레임 씌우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 그냥 억까하는 거잖아. 진짜 나한테 진지하게 분석글로 게이다 뭐다 하잖아. 피부가 하얗네, 뭐 꾸미네, 입술이 빨갛네, 응? 귀걸이를 하나네, 어? 와, 일루전은 진짜 그냥 솔직히 게이 막 진짜 정설로 퍼져나가고 자기들끼리 프레임 씌우니까 이게 걷잡을 수가 없어. 진짜 게이 새끼로 본다니까? 근데 처음에는 그냥 넘겼어. 넘겼는데 이게 도가 지나칠 정도 유튜브 댓글에 달려. 그래, 선크림도 안 바르는 상남자 호소인들. 그 솔직히 얘기해서 호소인이 아니라 그냥 그 피부에 관심 없는 공부빵들입니다. 방구석에 앉아있으면 너네 피지 배출 안 돼가지고 얼굴 훨씬 까매지고 여드름 난 이유가 그거야. 또 세수라도 열심히 하고 로션 열심히 바르고 선크림 좀 발라.
와, 드디어 무지개.
밖에 나갈 때. 그거 어려운 일 아니야. 나는 진짜 그 정도만 할 뿐이고 밖에 나갈 때 내 얼굴 이렇게 울긋불긋한 거 싫어가지고 정리만 할 뿐이라고. 근데 그걸 가지고 게이라고 하면 내가 속이 상해 안 상해? 그래, 그 맞습니다. 찍어 바르는 것도 안 바래요. 선크림도 안 바릅니다. 좀 씻어요 씨부레 거 진짜. 남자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행동이 아니라 적어도 내가 좀 깔끔해 보이려고 보여지는 거고, 이왕이면 여자분들까지 꼬셔지려고 하는 것도 맞긴 해 라고 하면 이제 혼나겠죠? 물소 프레임 씌워지겠죠?
많은 거 바라지 않아. 샴푸로 머리 감고 귀에 목덜미 잘 씻고 면도나 해.
그래, 그게 맞아. 내가 진짜 옵대남들한테 이런 것까지 알려줄 생각은 없었거든? 자, 너네 세수해 꼭. 이거 내가 세수하란 말을 안 할 줄 몰랐는데 제발 세수해. 꼭 부탁이야. 오래 앉아서 게임만 하면 피지 배출 안 돼가지고 안 돼서 그거 다 여드름 되고 피부 썩창돼. 세수해.
방제만 보고 들어왔다 나갑니다. 정체성이 그러셨군요.
뭐라고요? 그 파악 잘하신 거 맞죠? 이거 보셔야 돼요. 이거 보셔야 된다고요. 이거.
남들 기본으로 하는 건데 자기들이 안 한다고 자기 관리하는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드는 게 레전드라니까.
그래요.
관리 좀 해.
그니까요. 아니 내가 자기관리 좀 하는 편인데 왜 자기들이랑 다르다고. 세수한 다음에 제발 로션 바르세요. 세수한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세수하고 안 바르면 얼굴 갈라져서 트러블 나고요. 피지가 더 과다 분비됩니다. 돼서 이게 여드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니까 제발 뭐 좀 발라. 그냥 발라 좀 제발. 그 다음에 제발 외출할 때 선크림 바르세요. 예, 이거 선크림 필수입니다. 왜 그러냐면 너네가 젊을 때 쐰 자외선이 늙을 때 다 올라와. 주름지고 갈변한 바나나 마냥. 그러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선크림 바르세요. 아시겠습니까? 뷰티가 아니라 이거 기본이야. 제발 부탁해. 남수야. <laughs>
일상 목숨 따로 받은 것까지는 안 바랄 테니까 제발 섬유유연제 쓰고 좀 바싹 말려서 입어. 근데 우진이게 다림질 안 바랄 테니까 덜어서라도 입어.
내가 하는 거 진짜 별거 없어. 나 진짜 이거 해명하고 싶은데 발색 틴트.
의외로 여자고 남자고 위생관념 박살난 친구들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어. 얘들아 씻고 다녀.
그래, 씻고 다녀. 제발 부탁이야. 어? 아니 기본 파데랑 발색 틴트밖에 안 쓴다고. 이거밖에 안 써. 쉐딩도 없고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이딴 것도 안 해. 진짜 이거 기본밖에 안 해. 근데 이게 어렵냐고. 안 어려워. 진짜, 진짜 얘들아 1도 안 어려워.
길거리나 대중교통에서 내내 고통받았습니다. 개자석들아, 옷에서 쉰내 나면 그냥 대충 다우니 넣고 빨지 말고 식초물에 담갔다가 빨아라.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아유, 네,
쉰내에 질식하겠다.
야, 이거 인스타그램에 광고하잖아. 덱스님이랑 이특님이 광고하잖아, 오브제. 내가 이거 필요한 사람 줄 테니까 제발 관리 좀 해. 이거 진짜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이 논리로 나를 게이로 만들지 마. 손톱은 손톱 깎기로 깎아. 이빨로 깨면은 너네 이빨 망가지고 그 다음에 병균 들어가. 그 다음에 무엇보다 손톱 안 자르는 케이스는 이건 도대체 뭐야? 손톱이 취향이야? 그리고 하나 더, 눈썹 정리. 너네 이거 미용실 가잖아. 집에 눈썹 정리기가 있어. 어? 들려? 이거 진동 눈썹 정리기로 하는데 아니면은 그냥 쪽집게로 뽑아. 봐봐.
깨끗하잖아. 숱 없는 애들은 미안. 너네는 그거 해라. 너네는 문신해라. 뷰티가 아니라 청결의 문제야. 진짜 진심이야. 김기수 좀 닮은 듯. 이씨, 야, 얼굴 하얀 거랑 도대체 뭐가 닮았는데? 1도 안 닮았잖아. 차라리 이 사람 닮았다고 하면 내가 이해하겠어. 내가 이 사람이랑 턱이 좀 약간 비슷하거든요. 턱이 비슷해, 턱이. 김필이랑. 일루전 게임 봐봐. 118235 누구야? 나 게이인데 뭔가 말하는 게 이쪽인 것 같음. 씨, 게이잖아. 왜 나한테 지랄해? 뭔 개소리야. LGBT 지지할 것 같아서 별로더라. 뭔 개소리야. 일베충이잖아. 이건 또 뭔 개소리야 진짜. 머리는 벌칙이야 심지어. 일루전 왜 이렇게 게이 같지? 느낌이 그래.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얼굴 하얗고 이거 입술 좀 빨갛다고 게이더 막 게이더 발땡한다 막 게이더 뭐 나오는 게 이게 one two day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이게 몇 개월 동안 쌓여서 그래. 뭔 게이야. 게이는 좀 그래. 내가 그렇지 않다는 거를 해명하는 게 더 어려워. 왜냐, 이렇게 아무리 얘기해봤자 저쪽에서 찌르는 건 쉬워. 아니라고 쉴드 치는 게 더 힘들어. 아니 누구보다 내 외모에 관심 많다니까 진짜로. 봐봐, 실시간으로 올라왔거든. 내 누구보다 내 외모에 관심이 많아. 아니 나는 내가 뭐 한남처럼 안 생겼다로 얘기한 게 아니잖아. 나 한남콘 닮았다고. 한시방향 한남콘 닮았대. 그래 어쩌라고. 근데 네 얼굴 이 중에 있을 거 아니야.
빨래는 식초물에 30분 이상 담갔다가 그 물 그대로 세탁기에 넣으라고 써주세요. 제발.
내가 지금 남염하는 게 아니야 친구들아. 너희가 나를 지금 음해하고 오해하고 게이로 만든 논리 중에 내가 자기 관리하고 얼굴 지금 뭔가 이렇게 바른다고 하는 건데 나는 기본기를 하는데 그 기본기를 너네가 모를까봐 얘기해주는 거야.
양치질도 해, 지같이 쏠도 해, 니들 지하에 우백좀 벗고 싶으면 공원 닦고 저자고 그만 씹고 다녀라.
<laughs> 그 죄송한데 뭐 다들 뭐 쌓였어요 혹시?